자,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과 함께 만든 신문지 제기로 선생님이 지금부터 제기의 기본 차기, 어, 기본 차는 방법과 그리고 우리 아까 준비물 할 때 실이 있었죠? 자, 실, 그리고 자, 표지가 딱딱한 책 한 권, 그리고 바구니나 자, 던져서 넣을 수 있는 통을 준비해서 선생님이랑 몇 가지 놀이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선생님이랑 기본 제기의 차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세 가지 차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요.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자, 한쪽 다리를 땅에 짚어가면서 차는 방법이에요. 자, 선생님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 엄청 잘 차죠? 선생님 초등학교 때 자, 민속촌에서 하는 제기대회 나가서 일 등 한 적도 있어요. 자, 발을 땅에 딛고 차는 방법. 자, 두 번째 방법은 발을 땅에 딛지 않고 자, 발을 든 상태에서 차는 놀이가 있어요. 자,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 짠! 선생님이 땅바닥에 자, 바닥, 발을 대지 않고 자, 공중에서만 발을 움직여서 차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자, 이번에 세 번째. 양쪽 발을 자, 다 사용해서 발을, 제기를 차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번에 선생님 하는 거 한번 봅시다. 자, 이건 잘 안 돼. 다시 해볼게. 자, 조금 어렵긴 한데 우리 친구들 양쪽 발을 이용해서 차는 방법까지 한번 제기 기본 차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제기 차는 방법이에요. 자, 선생님처럼 자, 제기를 이용해서 발로 여러 번 차기 위해서는 굉장히 연습도 필요하고 또 여러 번 해보는 게 필요한데요. 우리 친구들 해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하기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조금 더 제기로 재미있게 놀 수 있게 선생님이 다른 방법 한번 준비해봤어요. 우리 아까 준비물 소개할 때 봤던 털실 보였죠? 자, 집에 있는 끈이나 털실 준비해서 제기를 끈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자, 제기, 자, 고리를 만들어서 제기 심 있는 부분에다가 고리를 끼우고, 자, 줄이 끈이 풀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자, 어? 이렇게 되니까 끈을 잡고 있으면 제기가 떨어지지 않아요. 하네요. 자, 끈의 길이를 자기 신체 길이, 몸의 길이에 맞게 자, 조절해서 자, 제기를 하늘에 띄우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늘에 떠있는 제기를 발로 차는 거예요. 선생님 볼게요.
자, 내가 실수를 하더라도 제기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내가 잡고 있는 끈 때문에 제기차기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발 바꿔서 한번 차볼게요. 자, 번갈아 가면서도 자, 내가 잡고 차는 게 힘들어요 하는 친구들은 자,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들에게 자, 잠깐 한번 줄 잡고 있어줘봐, 내가 차볼게 하고 자, 잡고 있는 줄에 뻥, 뻥, 뻥 제기를 차면서 놀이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번갈아 가면서 놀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놀이예요. 자, 발로 제기 차는 게 어려워요. 저는 다른 놀이 방법 알려주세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아까 우리 표지가 딱딱한 책 준비했죠? 자, 표지가 딱딱한 책으로 자, 양손으로 잡고 그 위에 제기를 올려두고 던져서 책으로 제기치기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보세요. 던져서 그냥 받아도 되고요. 아니면 던져서 받으면서 자, 짠! 자, 이렇게 손으로 움직이면서 놀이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알려주는 마지막 놀이에요. 자, 아까 끈을, 끈으로 묶은 제기와 자, 바구니를 이용해서 하는 간단한 놀이 알려줄게요. 자, 이 놀이는 우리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는 친구들, 자, 집에서 심심해요 하는 친구들, 자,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자, 무료함을 달랠 수 있는 놀이에요. 자, 끈, 제기를 묶은 끈을 한쪽 손에, 한쪽 손에 잡아주는데, 자, 왼손으로 자, 끈을 잡고 오른손으로 제기를 던져서 바구니 안에 던져 넣는 놀이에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적당한 위치에서 자, 제기를 던져서 슉! 어? 제기가 안 들어갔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줄을 당겨서 다시 제기를 내 품에 쏙! 그리고 다시 한번 던져봅니다. 슉! 꼬리! 자, 제기가 들어갔으면 다시 건져서 내 손에 쏙! 한번 더 해볼게요. 슉! 안 들어갔어요. 제기 가져올게요. 다시 한번 슉! 꼬리!
자, 제기를 여러 개 만들어서 가족들과 함께 자, 이번 추석에는 가정에서 자, 간단한 놀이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즐거운 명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랑 제기로 놀 수 있는 몇 가지 놀이 방법 한번 같이 해봤고요. 선생님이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놀이로 우리 친구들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건강하게, 밝게, 씩씩하게 다음 시간에 선생님 또 만나요. 안녕!